은둔형 외톨이로 몇 년간 방에 처박혀 세상과 담을 쌓아온 저는 다시 사회에 복귀하려는 노력 중이지만 오랜만에 방밖 이야기를 듣다 보면 제가 알고 있던 세상과 너무 달라서 적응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하루가 멀다 하고 들려오는 재난과 사건 사고 소식에 역시 방 밖은 무섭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. 이렇게 모두 알아서 생존해야 하는 각자 도생의 시기를 대비해서 히키네 가족은 어릴 적부터 각자 도생의 생활을 배우고 실천해 왔어요. 혼자서 두 자식을 키우기 위해 슈퍼맘이 된 히키맘은 보통 밤 열 시에서 열한 시쯤까지 일을 하셨는데, 그래서 제 혈육과 저는 밥통에 있는 밥으로 알아서 잘 차려 먹으면서 히키맘을 기다렸어요. 그 덕에 지금까지도 각자 알아서 차 차려 먹는데 옛 기억을 아무리 떠올려봐도 계란 후라이랑 라면 처음 만들어 본 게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. 처음은 항상 기억에 남는 법인데
오랜만이야. 자니?
그래도 제가 일곱 살 때 공과금이 밀리셨는지 가스가 끊겨서 버너 부탄가스 갈아본 건 기억나요. 어쨌든 과보호받는 요즘 아이들과 다르게 어릴 적부터 영재교육을 잘 받아와서
엄마, 나 피자 사줘.
맞기 싫으면 치워와라.
네, 어머니.
제 혈육과 저는 성인이 되고서도 배달도 잘 안 시켜 먹고 배달비와 외식 물가가 미쳐있는 시대에 만들어 먹으면서 절약하는 것 같지만 그 자립심 덕분에 혈육과 제가 독립하고 따로 살게 되면서 삼 인 가족이 각각 월세 세 개 내고 살았던 건 돌이켜보면 아깝긴 해요. 고립 생활을 하면서 모아둔 돈도 떨어지고 작년 말엔 생활비를 조금 받긴 했는데 고시원 월세 낼 돈도 없고 더 이상 생활이 지속 안 돼서 굉장히 오랜만에 알바를 도전해봤지만 병원 치료를 안 받던 때라 공황 증상이 다시 와서 일도 못하고 고시원을 나왔는데도 집에 가기 싫어서 노숙을 며칠 해봤다가 결국 이십삼 년 새해까지 길거리에서 맞이하고 이대론 얼어 죽겠다 싶어 올해 일월 이일에 집에 돌아왔어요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아무리 각자 도생 시대에 각자 도생 가족이지만 힘들 때 가족이 있어서 노상에서 객사 안 하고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지난 오 년 동안은 엄마랑 같이 밥 먹은 게 한 자릿수지만 올해 들어서 겸상한 것도 열 몇 번 정도로 오랜만에 가족의 화목함을 느끼고 있어요. 제 혈육과도 올해 밥 한 번 먹었으니 곧 성인 이후 겸상 횟수가 두 자릿수를 찍을 것 같아 기대돼요. 공황과 우울증으로 힘들지만 병원 치료도 받고 도와주는 사람들도 주변에 있어서 많이 나아지고 있는데 몇 년간 은둔 생활을 할 때에 꾸준히 연락해준 지인들에게도 감사하게 생각해요.
거의 모든 인맥은 다 없어지고 현재 연락하고 지내는 사람은 형 하나, 친구 하나, 동생 하나 이 정도 남았는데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 보답하고 싶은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매주 천 원씩 로또 사는데 로또 일 등 되면 일억씩은 줄 거예요. 이렇게 유튜브에 올렸으니 빼박이네요. 지인 중에 형인분은 제가 고시원 고립 중에도 찾아와서 밥도 담배도 사주고 갈 곳 없을 때 방 한켠에 잘 곳도 내주기도 한 너무 고마운 분인데 이렇게 어려운 각자도생 시대지만 최근에도 도움을 주셔서 신세를 많이 지고 있어요. 사실 제가 아직 편집 실력도 미숙하지만 다른 일도 안 하는 백수이키 주제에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 이유 중 하나는 죽은 갤 십이로 인해 오래된 갤파리를 쓰는 것도 있지만 개쓰레기 같은 늙은 노트북 탓도 있어요. 영상 옮기거나 편집하는데 미친 세월이 걸리거든요. 저도 한국인이라 이런 거 못 참는 패시브에 물려받은 혈압도 높아서 이거 보다가 어디 혈관 하나 터져버릴 것만 같아. 사정을 얘기하고 형님이 출근하셨을 때 컴퓨터를 빌려 쓰기로 해서 요즘 본가와 형네 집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고 있어요. 먹을 건 알아서 챙겨가긴 하지만 종종 회식이나 배달도 시켜주시고 잘 곳도 내어주시고 너무 감사한 분이에요. 은둔 고립 시절에는 사람들 만나는 게 너무 싫고 부끄럽다는 생각도 있었는지 도움의 손길이나 관심도 다 거부했는데 저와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지만 혹시라도 주변의 도움을 받을 기회가 있다면 너무 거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각자 도생의 시대라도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없으니까요. 저도 많지는 않지만 몇몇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 덕분에 최근 심리검사에서 아직 우울감이나 여러 부분에서는 좋지는 않지만 다행히도 살자 징후는 거의 없었어요. 물론 혼자 은둔형 외톨이 생활을 하면서 안 좋은 시도도 있었지만 다시 깨어났을 때 느낀 감정은 다행이다였어요. 어느 정신의학과 전문의 선생님이 영상을 본 적 있는데 많은 분들이 깨어났을 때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 충동적인 생각이 들 때면 조금만 미뤘으면 좋겠습니다. 최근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주면서 죽고 싶어서 그랬다고 하는 분들이 있던데 이번에 전철역에서 생긴 일도 참 안타깝지만 처음 든 생각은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죄송하게도 제가 당하지 않아서 다행이다 였어요. 요즘 신세지는 형님 집 주변이 하필 바로 그 앞이라 일상적으로 걸어다니던 곳이었거든요. 정말 운이 좋게도 병원에 가는 날이어서 본가에 있었다가 정말 놀랬어요. 그렇게 최근 며칠 동안은 평범하게 다니던 곳이었지만 밖에도 잘 안 나가게 되고 주변에 누가 다가오나 두리번거리게 돼요. 그리고 몇 년간 옷을 산 적이 없어서 굉장히 거짓골에다가 대인기피로 아직까지 마스크도 열심히 써 범죄자로 오인될까봐 불안해요. 당연히 세상 모든 사람들이 범죄자가 아니듯이 그 중에 소수의 범죄자가 있는 거고 범죄자들 중에도 몸 어딘가 아픈 곳도 있겠죠. 자기가 알아서 먹은 술도 심신미약으로 보는 판사님들께서는 그냥 정신적으로 아픈 사람과 정신적으로 아픈 범죄자를 구별 못하실 거라. 몇몇은 또 사회에 풀어질 한국에서
내가 오늘도 안전하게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?
아무튼 각자 알아서 살아남아야 하는 힘든 시기지만 열심히 잘 살려 하기보다 일단 버틴다고 생각하고 모두 잘 견뎌내고 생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밥 잘 챙겨 드세요.